세계적인 축구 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2030년까지 7년간 중동에서 활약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마르카는 22일 호날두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나스르와 2023년까지 손을 잡는다며 계약은 곧 발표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30대 중반의 호날두는 이중 2년 반을 선수로 뛰게 된다. 나머지 시간은 사우디아라비아의 2030 월드컵 개최를 위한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집트, 그리스와 함께 월드컵 공동 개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홍보대사로 사우디아라비아에 남게 되는 호날두의 계약 조건은 더 크게 불어납니다. 영국 더 미러에 따르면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7년 10억 파운드의 계약을 하게 됐다며 선수 생활 이후 홍보대사를 맡는 시점부터 연봉이 더 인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호날두의 연봉은 1억 7,500만 파운드다. 7년 계약 중 선수로서 2년 반 활동할 것이고 나머지는 사우디아라비아 홍보대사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2030년 월드컵 개최를 노리고 있습니다. 만약 사우디가 월드컵 개최지로 선정된다면 사우디는 호날두를 적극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